여러분, 혹시 건강을 위해 고기를 챙겨 드시면서도 나는 담배도 술도 안 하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도 가끔 가슴이 답답하거나 계단을 조금만 올라가도 숨이 차신 적은 없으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년 이상 심장과 혈관 질환 환자들을 진료해 온 심장내과 전문의 정민호입니다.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은 몸에 좋다고 믿고 먹던 음식 때문에 오히려 병이 악화된 경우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여기지만 실제로는 매일 식탁에 오르는 음식이 더 큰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진료실에 찾아온 칠십사 세 최성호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평소 건강에 좋다고 믿은 특정 고기를 꾸준히 드셨지만 가슴이 조여오는 듯한 통증과 어지럼증이 반복되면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심장 혈관 세 곳이 칠십 퍼센트 이상 좁아져 있었고 각종 수치들도 정상 기준을 훌쩍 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제가 제안한 대로 식습관을 바꾼 뒤 최 어르신의 몸은 빠르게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몇 달 만에 수치가 정상에 가까워졌고 계단을 올라가도 숨이 차지 않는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제야 몸이 가벼워졌다는 게 뭔지 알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건강식이라고 믿어온 음식들이 사실은 우리 몸속을 망가뜨리는 숨은 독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 두시면 앞으로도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위험한 고기는 바로 삼겹살입니다. 삼겹살이 왜요? 한국인이 가장 즐겨 먹는 고기인데요. 이렇게 의아하게 생각하실 분들 많으실 겁니다. 회식 자리, 가족 모임, 주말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빠지지 않는 메뉴가 바로 삼겹살이니까요. 한국인이라면 일 년에 평균 이십 킬로그램 이상을 먹는다고 할 정도로 그야말로 국민 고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친숙한 삼겹살이 술과 함께 먹는 순간 우리 혈관과 간에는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삼겹살 백 그램에는 지방이 약 삼십 그램이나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 소주 두세 잔이 더해지면 간은 지방과 알코올을 동시에 처리해야 하는데 결국 과부하가 걸립니다. 처리하지 못한 지방은 혈관 벽에 달라붙고 그대로 쌓여서 결국 심장과 뇌를 막아버리는 것이죠. 얼마 전 진료실을 찾은 육십팔 세 김동수 어르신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일하고 건강검진도 꼬박꼬박 받아온 분이었지만 주말마다 친구들과 삼겹살 이 인분과 소주 두세 병을 곁들이는 모임이 삶의 낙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밤마다 가슴이 두근거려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혈압은 백팔십을 넘었고 심장 혈관 두 곳이 절반 이상 막혀 있었으며 간 수치도 정상의 사 배 가까이 상승해 있었습니다. 김 어르신은 나는 담배도 안 하고 운동도 하는데 왜 이런 병이 생겼을까 고개를 갸웃하셨죠. 저는 김 어르신께 삼겹살이 왜 문제인지 설명드렸습니다. 삼겹살 자체의 기름기뿐 아니라 구울 때 나오는 연기에도 벤조피렌이라는 발암물질이 포함돼 있다는 사실을요. 이 물질은 담배 연기에서 발견되는 것과 같은 성분으로 폐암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은 폐 기능이 떨어져 있어서 이 영향을 훨씬 더 크게 받습니다. 김 어르신은 제 권고를 받아들여 삼겹살과 술을 함께 먹는 습관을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대신 담백한 단백질 위주로 식단을 바꾸고 조리법도 기름기를 줄이는 쪽으로 바꾸셨습니다. 그 결과 단 두 달 만에 혈압이 안정 범위로 내려왔고 콜레스테롤도 크게 개선됐습니다. 무엇보다 예전보다 숨이 훨씬 덜 차고 몸이 가벼워졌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여러분, 삼겹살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잘못된 방식으로 먹으면 혈관을 막고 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위험 요소입니다. 특히 술과 함께하는 삼겹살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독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위험한 고기는 바로 목살입니다. 많은 분들이 삼겹살은 기름져서 나쁘지만 목살은 덜 기름지고 부드러우니 괜찮다고 생각하시죠. 실제로 환자분들께 물어보면 나는 삼겹살은 피하고 목살만 먹어요 라고 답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아주 큰 착각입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은 칠십이 세 이정순 할머니도 같은 생각을 하고 계셨습니다. 평소 건강을 챙기느라 삼겹살은 거의 안 드셨습니다. 대신 목살은 담백하고 소화도 잘 된다는 얘기를 듣고 일주일에 세 번씩은 꼭 드셨죠. 그런데 최근 들어 발목이 자주 붓고 아침마다 얼굴이 퉁퉁 부어오르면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의 거의 두 배에 달했고 중성지방은 사백을 넘어섰습니다. 혈관 나이는 실제보다 십오 년이나 더 높게 나왔습니다. 제가 권고드린 대로 목살 섭취를 중단하고 대신 혈관을 보호하는 다른 단백질 음식으로 식단을 바꾸셨습니다. 조리할 때도 기름과 소금을 최대한 줄이고 담백한 방식으로 드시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단 두 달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절반 가까이 내려갔고 발목 붓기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할머니는 그동안 목살이 건강식이라고 믿고 먹었는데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다며 깜짝 놀라셨습니다. 여러분, 목살은 겉보기에는 담백해 보이지만 사실 백 그램당 약 이십오 그램의 지방이 들어 있습니다. 삼겹살 삼십 그램과 큰 차이가 없는 데다 이 지방의 대부분은 혈관에 들러붙는 포화지방입니다. 마치 찬물에 기름이 굳듯이 우리 혈관 속에서도 그대로 굳어버려 혈류를 막아버립니다. 게다가 목살은 소금간이나 양념을 곁들여 구워 먹는 경우가 많아 나트륨 섭취량까지 덩달아 늘어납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은 약해지는데 이렇게 많은 나트륨을 자주 먹으면 몸이 붓고 혈압이 오르게 됩니다. 여러분, 목살이 삼겹살보다 낫다고 믿는 건 위험한 착각입니다. 오히려 더 자주, 더 많이 먹게 되는 만큼 혈관 건강에는 큰 위협이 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위험한 고기는 많은 분들이 보양식으로 찾는 오리고기입니다. 여름철이면 오리백숙, 겨울철이면 오리불고기, 언제나 건강식으로 소개되는 음식이죠. 닭보다 영양가가 많다, 피로 회복에 좋다는 말을 믿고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큰 오해입니다. 지난 여름 칠십 세 박영수 어르신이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늘 건강을 챙기시던 분으로 술, 담배도 멀리하고 매일 운동까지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최근 들어 소변이 자주 마렵고 무릎 관절이 쑤셔 일상생활이 힘들어졌습니다. 정밀 검사를 해보니 간 수치가 정상의 세 배 이상 올라 있었고 요산 수치도 위험 수준을 넘어서 있었습니다. 신장 기능은 이미 절반 가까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저는 오리고기의 문제를 설명드렸습니다. 오리고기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많습니다. 퓨린은 몸속에서 요산으로 바뀌는데 이것이 쌓이면 관절에 통증을 일으키고 신장에 돌을 만들며 결국 통풍까지 유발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 신장 기능이 약해진 분들에게는 작은 양이라도 큰 부담이 됩니다. 박 어르신은 제 권고를 받아들여 오리고기를 완전히 끊고 다른 단백질 위주의 식단으로 바꾸셨습니다. 기름기 많은 국물도 피하시고 담백한 조리법을 선택하셨죠. 그 결과 석 달 만에 요산 수치가 절반 가까이 낮아졌고 관절 통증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박 어르신은 몸보신한다고 먹던 게 오히려 몸을 망가뜨린 거였네요 라며 놀라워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리고기는 표면적으로는 담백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지방 함량과 퓨린 함량이 모두 높은 고기입니다. 특히 국물 요리로 먹을 경우 기름기가 그대로 녹아 있어 간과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게다가 양념된 오리 요리는 나트륨과 당분이 과다해 혈압과 혈당까지 위협하게 됩니다. 건강을 챙긴다고 찾은 음식이 오히려 간과 신장을 혹사시키고 통풍과 고혈압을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위험한 고기는 바로 양념된 고기들입니다. 갈비, 불고기, 양념치킨, 떡갈비, 달콤하고 부드럽게 넘어가는 맛 때문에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음식이죠. 특히 명절이나 가족 모임에서 빠지지 않는 메뉴다 보니 삼겹살보다 덜 기름지니 괜찮겠지 하고 자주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양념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함정입니다. 얼마 전 육십육 세 최영희 할머니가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나는 기름진 삼겹살은 잘 안 먹어요. 대신 양념된 갈비나 불고기만 먹습니다. 달콤하고 부드러워서 소화도 잘 되거든요. 그런데 검사 결과 혈당은 정상의 두 배가 넘는 이백이십, 당화혈색소는 구 점 오로 이미 당뇨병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간 수치 또한 정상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가 있었죠. 제가 권고드린 대로 양념된 고기를 끊고 대신 담백한 방식의 단백질 요리로 식단을 바꾸셨습니다. 설탕과 간장을 줄이고 소금만 가볍게 뿌려 구운 음식을 중심으로 식사를 이어가셨습니다. 그 결과 단 두 달 만에 혈당이 절반 가까이 떨어지고 간 수치도 정상 범위로 회복되었습니다. 최 할머니는 손자들 챙긴다고 자주 해 먹였는데 오히려 제 건강을 해치고 있었네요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여러분, 양념된 고기의 문제는 고기 자체가 아니라 양념 속에 숨겨진 설탕과 나트륨입니다. 갈비 일 인분에는 설탕이 세 큰술 이상 들어갑니다. 이는 콜라 한 캔에 들어있는 당분과 거의 같습니다. 게다가 간장과 소금으로 인해 나트륨까지 과다 섭취하게 되죠. 육십 대 이상에서는 혈압, 혈당, 간 건강 모두에 큰 부담이 됩니다. 또한 양념이 불에 타면서 생기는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도 문제입니다. 달콤한 향과 불맛 뒤에 숨어있는 독성 물질은 위암과 대장암 위험을 높입니다. 결국 맛있다고 자주 먹는 양념 고기 한 접시가 당뇨와 고혈압, 심지어 암까지 불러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양념된 고기가 더 안전하다는 생각은 위험한 착각입니다. 맛있게 넘어가는 그 달콤함이 사실은 우리 몸에 가장 큰 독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네 가지 위험한 고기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그럼 이제 뭘 먹어야 하나요? 라는 의문이 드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위험한 고기를 끊는다고 해서 즐거움까지 포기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올바른 선택만 하신다면 혈관은 오히려 더 빠르게 회복됩니다. 첫 번째 대체 음식은 바로 닭가슴살입니다. 많은 분들이 닭가슴살은 맛이 퍽퍽하고 밋밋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삼겹살 백 그램에는 지방이 삼십 그램이나 들어있지만 닭가슴살 백 그램에는 지방이 고작 삼 그램에 불과합니다. 대신 단백질은 삼겹살의 두 배 이상이 들어있어 근육과 혈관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실제로 육십구 세 윤정호 어르신은 삼겹살을 끊고 닭가슴살로 식단을 바꾼 후 큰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매일 저녁 삼겹살을 드시던 습관을 끊고 주 사에는 닭가슴살을 구워 드셨죠. 조리할 때도 기름을 쓰지 않고 올리브 오일에 살짝 구워 소금과 후추만 뿌려 담백하게 드셨습니다. 그 결과 석 달 만에 콜레스테롤이 정상 수치로 떨어졌고 혈압도 이십 가까이 내려갔습니다. 무엇보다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아침에 일어나도 피로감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닭가슴살이 이렇게 든든하고 맛있을 줄 몰랐습니다. 이제 삼겹살 생각도 안 납니다 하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여러분, 닭가슴살은 단순히 다이어트를 위한 음식이 아닙니다. 기름기를 줄이고 깨끗한 단백질을 공급해 심장과 혈관을 회복시키는 최고의 대체 단백질입니다. 삼겹살 대신 닭가슴살 이 선택 하나만으로도 혈관 나이는 분명히 젊어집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대체 음식은 바로 고등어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선은 비리다, 가시가 많아 번거롭다 하시지만 사실 고등어는 혈관을 지켜주는 최고의 음식 중 하나입니다. 고등어 백 그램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벽에 붙은 기름기를 청소해 줍니다. 또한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액이 굳어 피떡이 생기는 것도 막아줍니다. 삼겹살이나 목살을 먹었을 때 혈관이 막히는 속도를 늦추는 것이 아니라 아예 반대로 혈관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실제로 칠십일 세 장현옥 할머니는 목살을 자주 드시다가 혈관 나이가 실제보다 십이 년 더 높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제가 고등어를 일주일에 두 번 이상 꾸준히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조리할 때는 기름을 많이 쓰지 않고 소금만 살짝 뿌려 구워 드시거나 채소와 함께 조림으로 드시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두 달 만에 혈압이 안정 범위로 내려갔고 중성지방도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예전보다 머리가 맑아지고 아침에 눈이 훨씬 잘 떠진다며 활력이 되살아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고등어 한 마리에는 성인 하루 필요량을 충분히 채우는 오메가쓰리가 들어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혈관 건강이 약해지기 시작하는 시점에 고등어는 약이 되는 음식입니다. 목살 대신 고등어 이 단순한 선택 하나가 혈관 속을 맑게 하고 심장과 뇌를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릴 대체 음식은 바로 소고기 홍두깨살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리고기를 보양식이라고 믿고 드시지만 앞서 보셨듯이 오리고기는 퓨린과 기름기로 인해 간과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그렇다면 그 자리를 무엇으로 채워야 할까요? 바로 지방은 적고 단백질과 철분은 풍부한 홍두깨살입니다. 홍두깨살은 소의 뒷다리살로 백 그램당 지방은 오 그램도 채 되지 않습니다. 대신 철분과 단백질이 많아 육십 대 이후 빈혈이나 근육량 감소가 걱정되는 분들에게 특히 좋은 선택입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씹는 맛이 있어 포만감도 크죠. 실제로 육십칠 세 김영호 어르신은 여름마다 오리백숙을 즐겨 드시다가 요산 수치가 정상의 두 배를 넘어 통풍 발작으로 응급실까지 오셨습니다. 제가 오리고기를 끊고 대신 주 이회는 홍두깨살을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조리할 때는 기름을 두르지 않고 구이나 수육처럼 담백하게 드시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세 달 만에 요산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관절 통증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김 어르신은 예전에는 계단만 올라가도 무릎이 시큰거렸는데 지금은 산책도 거뜬합니다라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여러분, 홍두깨살은 기름기 많은 고기를 대체하기에 가장 좋은 소고기 부위입니다. 혈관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해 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철분은 혈액을 맑게 하고 뇌와 심장에 산소를 원활히 공급해 줍니다. 오리고기 대신 홍두깨살 이 선택 하나로 간과 신장을 지키고 관절의 부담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권해드릴 대체 음식은 바로 소금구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기를 먹을 때 달콤한 양념이 있어야 맛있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그 양념이야말로 혈관을 망가뜨리는 주범입니다. 설탕, 간장, 물엿, 그리고 나트륨 덩어리로 만든 양념은 단맛과 부드러움 뒤에 숨어있는 독과 같습니다. 반면 소금구이는 고기 본연의 맛을 살리면서도 혈관의 부담을 최소화하는 가장 건강한 방법입니다.
소금만 살짝 뿌려 구우면 당분과 불필요한 첨가물 없이 담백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칠십 세 박미자 할머니는 손주들이 좋아한다며 주 삼 회 이상 양념 불고기를 해 드셨습니다. 그 결과 혈당은 이백을 넘고 당화혈색소도 구 이상으로 당뇨가 심각하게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것은 간단했습니다. 양념을 완전히 끊고 고기를 먹고 싶을 때는 반드시 소금구이로 바꿔 드시라는 것이었죠. 두 달 뒤 혈당은 백이십으로 내려가고 당화혈색소도 정상에 가까워졌습니다. 무엇보다 양념을 빼니 처음엔 심심했는데 이제는 오히려 고기 본연의 맛이 느껴져 더 맛있습니다 라며 건강과 입맛을 동시에 되찾으셨습니다. 여러분, 양념된 고기는 달콤함으로 입을 속일 뿐 혈관에는 독이 됩니다. 반면 소금구이는 혈당을 올리지 않고 몸에 부담도 적으며 오히려 소화가 잘 됩니다. 무엇보다 불필요한 당분과 나트륨을 줄여 심장과 신장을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양념된 고기 대신 소금구이, 이 단순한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혈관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네 가지 위험한 고기와 그것을 대신할 네 가지 건강한 고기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삼겹살은 술과 만나 심장을 공격하고 목살은 포화지방과 나트륨으로 혈관을 막습니다. 오리고기는 퓨린과 기름기로 간과 신장을 망가뜨리고 양념된 고기는 설탕과 나트륨으로 혈당과 혈압을 무너뜨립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대신 선택할 수 있는 음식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삼겹살 대신 닭가슴살을, 목살 대신 고등어를, 오리고기 대신 소고기 홍두깨살을, 양념된 고기 대신 소금구이를 드시면 됩니다. 실제로 환자분들께서 이 변화를 실천한 뒤 혈압과 콜레스테롤, 혈당이 모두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바르게 먹으면 반드시 회복으로 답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저녁 식탁 위에서 어떤 고기를 올릴지, 어떤 조리법을 선택할지에 따라 여러분의 내일이 달라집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심장을 지키고 혈관을 맑게 하고 여러분의 삶을 십 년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식탁을 바꾸십시오. 여러분의 혈관 나이는 반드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지켜드릴 정보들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소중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